구원데이 전도축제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준비하십시오. 먼저 준비 기간 동안 준비해야 할 사항입니다. 현수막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미지는 예심선교회에서 제공해드리니 제공받은 이미지를 인쇄소에서 출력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입구에 배너를 세우고 본당에 대형 현수막을 거치하십시오. 전도 포스터를 부착합니다. 예심선교회에서 제공받은 포스터 이미지를 A3 사이즈로 출력하여 교회 곳곳에 붙여 놓으십시오. 집중 기도를 위한 출석판을 준비하십시오. 인처치별로 출석표를 만들고 예심선교회에서 준비한 출석판을 응용하여 교회에 맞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 게시판은 집중 기도가 끝난 후에 사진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타이슬링을 준비하십시오. 청군과 백군으로 나누어 필요한 개수만큼 예심선교회에 주문하시면 됩니다. 깃발을 준비해야 합니다. 선교회에서 제공받은 깃발 이미지를 인쇄소에 맡겨 출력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깃대도 함께 구입 가능합니다. 매일 전도 모바일 영상을 준비해야 합니다. 맞춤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필요한 자료가 있으니 확인하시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단 마크, 교회 로고, 교회 사진, 담임 목사님 사진, 표어나 교회를 상징하는 상용 문구를 예심선교회에 알려주셔야 영상 제작이 가능합니다. 예비신자 작정서를 준비하십시오. 구원데이 전도축제 기간 동안 계속하여 주보의 간지로 삽입하여 작정서를 받으셔야 합니다. 양식은 예심선교회에서 공유해드린 신청서를 사용하셔도 되고 교회에 맞게 제작하여 사용하셔도 됩니다. 선포주일 순서지를 준비하십시오. 예심선교회에서 공유해드린 포토샵 파일과 한글 파일, 이미지를 다운받으셔서 사용 가능한 파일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초청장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예심선교회에서 공유해드린 포토샵 파일 또는 한글 파일을 이용하여 교회 약도와 교회 이름을 수정하여 사이즈에 맞게 미리 출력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4월 11일에 오전 10시부터 낮 12시까지 예심교회 체질화 예배실에서 부흥 어게인 찬양 기도 집회가 진행됩니다. 많이 많이 참석해 주셔서 한국 교회를 위해 구원데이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 전국연합 하계수련회가 8월 12일 월요일부터 8월 14일 수요일까지 화성 신텍스센터 라비돌 리조트에서 있습니다. 4월 10일까지 사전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10명 이상 사전 접수 시에는 한 사람 무료 등록 가능합니다. 한 명이 사전 접수를 하실 경우 500매 전도 명함을 선물로 드립니다. 이상으로 구원데이 운동본부에서 준비기간 동안 준비해야 할 사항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차질 없이 철저하게 준비하셔서 즐거운 축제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